4989 TV. 네, 안녕하세요. 4989입니다. 오늘 3월 12일 금요일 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고, 저는 아직까지 3월 달에 마이너스를 보고 있는 실적입니다. 지금 마이너스 100만 8만원 정도 진행 중에 있고요. 오늘 지수가 되게 좋았습니다. 오늘 지수가 좋았던 이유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새로운 테마가 나왔다. 바로 마켓컬리 관련주가 나왔는데요. 지금 쿠팡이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서 이어서 이제 마켓컬리도 상장하겠다라는 소식하에 지금 마켓컬리 관련주들이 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제가 봤을 땐 여기 가지고 온 몇몇 종목들이 마켓컬리 관련주이긴 한데, 제가 생각하기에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제 SK 네트워크스 요 회사 지분이 있고, DSC 인베스트먼트도 지분이 있고, 미래에셋벤처투자도 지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SK 네트워크스는 좀 무겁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상승을 보여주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긴 꼬리 달면서 오늘 장중에 13% 상승했다라는 점, 그리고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 미래에셋벤처투자인데, 제가 이 종목을 작년에 장투를 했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네오이뮨텍 이슈도 있고 마켓컬리 지분도 있고 오늘의 지분도 있고 해서, 그리고 또 리디북스라는 회사에 또 지분이 있어서 지금 유니콘들에 대한 회사의 지분이 좀 많은 그런 회사입니다. 벤처 투자사이고, 지금까지 사람들한테 많이 안 알려져서 아 정말 버티기가 힘들다 하고서 매도를 했는데, 오늘 결국 마켓컬리 이슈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정말 오랜만에 큰 거래량이 나왔다는 거, 그리고 이 거래량이 나옴으로써 지금 위에 매물대가 없죠. 그래서 이 주식에 좀 관심을 좀 다시 가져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 변화선으로 봤을 때 거의 64일 동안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오늘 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제 좀 다른 사람들한테도 관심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흥국 에프앤비, 미래생명자원, 케이씨피드는 이제 마켓컬리에 납품한다는 회사, 그리고 태경케미칼은 드라이아이스 이슈, 그리고 한솔로지는 물류 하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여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주식들보다는 좀 지분이 있고 요 회사에 다시 또 관심을 가지려고 합니다. 물론 제일 먼저 상한가를 갔던 종목은 흥국 에프앤비인데, 저는 오늘 쿠팡이 상장을 했기 때문에 좀 상승할 줄 알고 요 주식을 어제 사놨다가 오늘 좀 팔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분봉으로 봤을 때 아침에 이제 쿠팡 관련주들이 상승이 조금 나오다가 하락이 지속이 돼서 이제 쿠팡 이슈가 끝났나 보다 하고 저는 매도를 쳤는데 갑자기 마켓컬리 이슈가 뜨면서 재차 상승이 나와서 굉장히 황당한 그런 하루를 보냈습니다. 사실 요 꼬리에서 아 이제 끝났구나 하고서 내가 9시 4분이었는데 갭상승으로 출발을 해서 떨어지길래 아 동방도 떨어지고 다 떨어지는구나, 쿠팡 이슈가 끝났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마켓컬리 찌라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한가까지 갈 줄 몰랐던 그런 하루입니다. 오늘 또 하나의 교훈을 얻는 그런 하루였고, 지수 차트를 같이 보시면 지금 지수에서 다시 하방 추세를 뚫고 지금 다시 좀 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아직까지도 불안하다. 왜 불안하냐면 요 기준선 26일 기준선 일목균형표 상에서 아직 저항대에 걸쳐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상승이 나왔으면 아 이제 다시 방향 돌리고 상승하는 추세로 꺾이겠구나라고 예측을 할 텐데 아직까지도 저는 하방의 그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기준선 요 위를 강하게 뚫어서 상방 추세를 다시 탄다고 생각이 들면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스닥 차트를 보셔도 아직까지도 물론 반등이 나온 시점이긴 하지만 추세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 하방으로 보여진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이 박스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방 추세에서 아직 벗어나지는 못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로 봤을 때는 요 935포인트를 좀 강하게 뚫어주는 그런 모습이 좀 좋을 것 같고, 요 포인트도 3059포인트를 좀 강하게 뚫어주면 좋을 텐데 지금 또 미장이 떨어지고 있어서 해외 선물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음 주 한 주 내내 좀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언제든지 다시 상승해도 이상할 거 없는 그런 지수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근데 재차 흔들릴 만한 이유는 FOMC 미팅이 아직 덜 끝났고 이번 달은 금리가 동결되겠지만 다음 달부터 금리가 또 상승한다라는 요소, 그리고 5월 달에 국내 시장은 다시 공매도가 재개되기 때문에 4월이 좀 흔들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는 시선은 SK바이오사이언스에 거의 64조 가까운 돈이 몰렸기 때문에 지금 증시에 들어오지 않는 대기 자금이 아직까지도 충분히 여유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 거품 장세가 쉽게 그렇게 꺼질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비트코인 차트를 잠시 살펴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이 오늘 또 신고가를 아침에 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66880만원까지 오늘 어제 신고가를 보여주었고 오늘 조금 조정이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 구간을 좀 강하게 뚫어서 아무래도 요 쌍봉으로 가는 느낌이 아니라 좀 더 뚫어주는 그런 모습을 좀 기대하고 있는데 오늘은 좀 나오기 어려울 것 같고 주말에 좀 비트코인 차트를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톡방을 운영 하나 하고 있는데 아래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